네, 10·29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이정민입니다. 지난 1년의 정치권은 실망과 답답함 그 자체였습니다. 엄청난 인명피해가 발생한 참사에 정부 여당은 책임 회피에 급급하고 야당은 진실규명에 보다 더 적극적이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무너져버린 참담한 상황에 정부는 책임지려 하지 않았고 외면하고 회피하는 모습만 보여왔습니다. 많은 국민이 충격과 슬픔에 빠져 있음에도 정부와 여당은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았고 방치하였습니다. 진상규명을 원하는 유가족들을 향해 온갖 폄훼와 모욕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특별법 제정을 위해 국회에 업소하고 매달리며 호소하였으나 특별법은 필요 없다며 논의 테이블에 앉지도 않고 거부하였습니다. 안타깝고 초조한 마음에 야당 단독으로라도 처리해 줄 것을 애원하였습니다. 야당은 유가족들의 요구에 응하여 본회의에 이태원 특별법을 상정하였으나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보란듯이 모두 퇴장해 버렸습니다. 만약 자신들의 소신이 특별법에 반한다면 퇴장을 할 것이 아니라 반대 의사를 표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법안 설명 전에 퇴장함으로써 국민들이 부여한 입법기관으로서의 직무를 내팽개쳐 버렸습니다. 그런데 22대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총선에서 그들은 다시 국민들에게 표를 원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염치없고 뻔뻔한 행태에 실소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21대 국회의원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 의원들이 다시 22대 국회의원이 되길 원한다면 국민 앞에 분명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도외시한 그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인지 말입니다. 생명의 존귀함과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정치를 해서는 안 되고 할 자격도 없다고 엄중히 경고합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채수근 상병 사망사건 등 끊임없이 발생한 참사로 인해 국민들은 불안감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참담한 참사에 대한 반성과 책임은커녕 지금까지도 외면하고 무시하고 탄압하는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잘못된 행태에 국회는 무엇을 하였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희생자 가족들이 진상규명을 외치면서 온몸을 던져야 하는 이런 현실이 올바른 것인지 정상적인 국가라고 말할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22대 국회에서는 삼권 분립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입법부로서의 역할에 문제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22대 총선은 허물어진 사회의 안전 시스템을 복구하고 국가가 방치한 안전을 국민의 손으로 되살리는 약속이 되어야 합니다. 22대 국회에 입성을 원한다면 후보들은 약속을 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으로서 무한 책임을 지고 모두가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의지와 신념을 약속해야 합니다. 22대 국회는 생명 안전을 책임지는 국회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분명히 해야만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전국을 돌면서 진실에 호소하는 진실 대행진을 할 것입니다. 진실을 외면하고 부정하는 사람은 절대로 22대 국회로 들어갈 수 없음을 알릴 것이고 진실에 투표해 줄 것을 시민들께 호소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